네, 안녕하세요. 꼴통의 파란이야기 꼴통입니다. 자, 오늘 게임은 정말 오랜만에 어, 키카이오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한동안 키카이오를 올려야겠다 마음 먹었는데 그동안 올리지 못했어요. 근데 오늘은 약간의 기회가 생겨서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키카이오가 캐릭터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한번 사다리 타기로 했더니 어, 펄시온이라는 캐릭터를 어, 나와서
ロボットを選択してください。
펄시온을 하게 되면은 남캐를 남캐 할 것이냐 여캐 할 것이냐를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남캐를 하도록 할게요.
ゲームモードをヒーローチャレンジモードを選択しました。
자, 첫 번째는 예, 와이즈덕입니다. 어, 일단 펄시온의 특징은 공중무기가 빠르다는 게 장점이고요.
装甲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ブレイクダウン。
駆動系異常なし。いけます。
シールドが破壊されました。ファイナルブレイク。ビクトリー。
지금 어, 피가 잘 안 먹혀집니다. 어, 원래 그 콤보가 있는데
レディーゴー。装甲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
ブレイクダウン。
자, 아무튼
装甲が破壊されました。
파이널 음, 다음은 라파가, 라파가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근데 지금 보면은 어, 피피가 안 먹혀요.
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装甲が破壊されました。ブレイクダウン。
그래도 한번 최대한 볼게요.
厳しいな。おっとっと。
오.
よっと。
자, 자, 다음은 볼론, 볼론 진행하도록 할게요. 펄시온의 장점은 속도가 되게 빠르고요. 어, 속도가
装甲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
빨라서 평타로 그냥 원거리로 보면은 일 타밖에 거의 보면은 일 타밖에 쓸 수가 없어요. 펄시온은 어, 그게 아니더라도 삼 타로 다 맞출 수 있어요. 그만큼 속도가
装甲が破壊されました。
자, 다음은 빅센.
装甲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装甲が破壊、ブレイクダウン。ファイナルブレイク。
자, 다음은 트윈전 브이. 어우.
装甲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装甲が破壊されました。ブレイクダウン。
아, 맞아, 맞아. 이거였어.
거꾸로 했었어요. 아, 잘 안 되겠습니다. 아, 왜 안 되나 싶었어요. 제가 이거 한동안 제가 하지 않았다 했잖아요. 콤보를 잘 못 까먹었어요. 콤보를 다 까먹었는데 제가 그, 그 콤보를 헷갈렸습니다. <laughs> 네, 제가 아까 본 게 자, 아무튼 네. 팀은 멀쩡했다. 네, 콤보 못한 거다. 아,
もうおしまい。
갑니다.
装甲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
자,
やるわね。ブレイクダウン。
근데 디아나도 디아나도 공속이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공속이 싸움을
が 破壊されました。
자, 이제 히어로 모드. 히어로 모드 같은 경우에는 공격, 공격 속도가 필요해요. 그래서 일단 공격을 하게 되면 막 그 공격을 막 그 긁어요. 데미지도 정말 세고. 음, 네. 네. 자, 다음은 주인공인 키카이오네요. 어, 어, 키카이오가 공속 하나는 진짜 빠르거든요. 아, 빠른 게 아니라 좀 파워가 세거든요.
装甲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
오케이.
ブレイクダウン。
아,
ブレイクダウン。
너무 아프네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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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꾸로 했어요. 이렇게 파이널로 마무리. 자, 다음은 이제 감다일 겁니다.
Get ready, go!
참고로 감다 같은 경우에는 펄시온이 많이 때려요.
走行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
근데 이건 진짜 아프죠.
破壊されました。
이렇게 해야 수밖에 없어요.
ブレイク ダウン。生意気な。
키카이오는 그 키카이오 킥 같은 경우에는 바로 눕힐 수가 있잖아요.
ブレイ クダウン。
근데 펄시온은 약간의 공속이, 공속이 추가되기 때문에 파워는 좀 많이 약해요. 그래서 웬만큼은 계속 때려야 돼요. 어우, 바로 파이널. 좋아요. 자, 다음은 네, 고라이, 일반 고라이죠. 네, 고라이 딕센이라고 써있습니다.
こんなもの。
走行強度が低下しています。
遅い。こんなものか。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ブレイク ダウン。
楽しませてくれる。
자,
遅い。
공중에서 잡으신 다음에
まだ避けてみせろ。
와우,
何の。
바로 파이널 들어갑니다.
자, 다음은 큐베알, 큐베알입니다.
あなたには死しかない。
큐베알 같은 경우에는
どうせ死ぬのよ。
진짜 파워가 세긴 한데,
どうせ死ぬのよ。それで。どうせ死ぬのよ。どうせ死ぬのよ。く。死ぬのが怖い。それで。
이렇게,
ブレイクダウン。立ちなさい、クバール。どうせ死ぬのよ。それで。どうせ死ぬのよ。それで、クバール。
오케이, 좋아요. 파이널 어택. 네, 이렇게 네, 이겨주시면 돼요. 자, 이제 마지막 네, 골드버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렇죠.
ブレイクダウン。
네, 이렇게 돼요. 근데 진짜 펄시온은 달리기가 진짜 빨라요.
ビクトリー。
그냥 밀어붙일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변신 이 단계 변신.
오케이.
ブレイクダウン。
네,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 정말 간만에 에, 키카이오 음, 펄시온으로 에, 클리어하기 음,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네요. 일단 펄시온 같은 경우에는 공속이 굉장히 빠르고 평타도 좋고, 다만 이제 약간 약간은 파워가 좀 어, 파워가 좀 약하다는 게 흠이 아닌 흠이죠. 하지만 공속으로만 잘 치중을 해서 빠르게 공격만 하면은 웬만큼은 좋은 캐릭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